그러니까 무섭습니다. 이게 지금 길이 없네요. 당황스럽네요. 안녕하십니까, 정상돌탑입니다. 여러분들은 길을 잘못 들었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 그냥 직진하십니까? 아니면은 길을 개척해서 가십니까? 아니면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는 편입니까? 저는 다시 돌아가는 편입니다. 그게 제일 빠른 길입니다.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갑시다. 예, 새해 벽두부터 알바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기분 좋은 일이 있습니다. 제가 드디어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한 게 아니고요. 총 시청시간 4000시간을 달성을 했습니다. 저는 한 수년 걸릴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이른 시간에 4000시간을 달성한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새해 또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제 하나 남았죠. 여러분들이 도와주실 거죠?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 기분 좋은 마음으로 오늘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실까요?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바닥이 많이 젖어 있습니다. 눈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어제 내린 비로 다 녹았나 봅니다. 지금 이 자리만 하얀 기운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오늘 이 주금산에 주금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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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이 별로 안 좋은데? 아, 주금산이라 주금산. 오늘 좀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전설의 고향 찍는 것 같습니다. 기분이 으스스합니다.
오늘은 바람도 없습니다. 정말 고요합니다. 기분 싸합니다 지금. 또 이런 기분도 처음 드네요. 이게 너무 조용하다 보니까 무섭습니다. 예, 약수터가 있네요. 약수 한 모금 하고 갈까요? 어느 정도 높이에 올라오니까 그래도 이렇게 눈이 쌓여 있습니다. 기분이 좋네요. 하얀 길을 걷고 있으니까. 그래도 이 눈이라도 구경을 하고 갑니다. 영상이 훨씬 이쁘죠? <laughs> 그래도 다행이네요. 이만큼이라도 눈이 남아 있어서. 또 가봅시다. 여기서부터는 급경사가 시작됩니다. 예, 이렇게 급경사 구간이 나왔습니다. 중간까지는 눈이 쌓여 있었는데요. 예, 올라갈수록 눈이 사라졌습니다. 바닥이 지력이 있어서 오늘 텐트 치기가 좀 걱정이 됩니다. 차라리 얼어 있으면 괜찮은데 일단 올라가 보죠. 또 상황이 어떤지 가봅시다. 여기가 최대 난코스인 것 같네요. 이게 어느 산이나 이렇게 한 구간씩은 특별한 구간이 있네요. 정상 쪽으로는 지금 안개가 걷혔습니다. 나이스. 여기서 잠깐 또 쉬어가겠습니다. 진짜 자, 죽음의 산입니다. 죽음의 산. 와, 정상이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짜잔. 주금산 해발 813.6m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바닥이 너무 질어서 도저히 여기는 잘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른 데를 한번 더 찾아보죠. 인증샷을 찍고 가야 되겠죠. 예, 그럽시다. 인증샷을 찍고 갑시다. 여기도 굉장히 넓은 터가 있네요. 여기 자리 하나 있는데요. 자, 한번 더 앞으로 진행을 해 볼까요? 예, 장관입니다. 예, 저 밑에 헬기장이 있는데 여기서 보면 그다지 평평한 것 같지는 않아요. 한번 가볼까요? 여기 팔각정도 있네요. 오, 여기도 자리가, 여기도 괜찮겠네요. 올라가 볼까요? 일단 여기 위에 헬기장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바닥이 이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네요. 이렇게 움푹움푹 패여 있습니다. 네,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바닥이 너무 거칠어요. 저는 아까 그 정상 밑에 있는 그 자리에서 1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 또 뭐가 있습니다. 봅시다.
자, 이렇게 텐트는 완성을 했습니다. 텐트 치는 동안에 해는 다 떨어졌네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또 맛있는 밥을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라면 누룽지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반찬 겸 소시지를 같이 넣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맛있는 라면 누룽지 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7시 25분 정도 됐습니다. 지금 여기 기온이요, 영상 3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추위 걱정은 안 해도 되겠습니다. 내일은 또 날씨는 흐리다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출은 못 볼 것 같고요. 모르죠. 날씨가 또 어떻게 변할지. <laughs> 그럼 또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주무세요. 일어나자.
네, 지금 바람이 조금 불고 있는데요. 5시 23분. 자, 밥을 한번 해볼까요? 텐트 안에 기온이 0도입니다. 0도. 자, 밥을 먹고 또 내려가 봅시다. 저는 아침에는 떡국입니다. 예, 지금 잠깐 밖으로 나와 봤는데요. 바람이 또 붑니다. 예, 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안개는 다 걷혔고, 이렇게 약간이나마 야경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춥습니다. 자, 맛있는 떡국이 됐습니다. 어우. 역시 국물이 최고입니다. 그래도 오늘 잠깐이나마 새해 첫 일출을 자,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어제 올라온 길로 원점 회귀 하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금산에서의 새해 첫 백패킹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